중국의 테슬라라고도 불리는 테슬라의 경쟁자 니오라는 회사의 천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한 이티 세븐을 발표했다는 그런 기사를 접했습니다. 이 천 킬로미터 주행이라는 거 굉장히 긴 거리잖아요. 서울, 부산을 왕복을 해도 남는 그런 주행거리인데, 이 이티 세븐이 어떤지 이 니오 데이 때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고요. 뭐 굉장히 날렵한 세단의 형태를, 어, 취하고 있고, 이 이름이 이티 세븐이라 그래요. 약간 그 에스에프 영화에 나오는 그런 이티인가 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 뭐 세븐이라는 숫자는 뭐 행운의 칠이잖아요. 그래서 뭐 좀 고급차를 겨냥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 이티는 아니겠죠. <laughs> 아무튼, 어, 이 니오라는, 어, 니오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이티 세븐 어떤 차인지 좀 기대가 됩니다. 어, 기사 자체는 Tesla faces a rival with a record six twenty-one mile range. 어, 가장 지금까지 제일 멀리 갈 수 있는 차가 될 거라는 거죠. 이 육백이십일 마일이라는 거는, 어, 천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니오의 이티 세븐이 지금, 어, 전국에서, 어, 글로벌하게 가장 큰, 어, 시장에서, 이게 중국을 얘기하는 겁니다. 중국이 지금은 자동차, 전 세계 자동차 중에서 가장 큰 시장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니오의 이티 세븐이 약 육만 구천 불 정도로, 어, 런치를 했는데, 한 번 충전으로 오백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고요. 칠십 킬로와트짜리 배터리 팩을 사용했을 때, 근데 이제 프리미어 에디션은 백 킬로와트짜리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칠백 킬로미터나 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 앞으로 곧 나올 백오십 킬로와트짜리 배터리를 사용할 경우에 천 킬로미터까지도 달릴 수 있다는 거죠. 이 천 킬로미터 상당히 굉장하지 않습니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요. 여러분들은 차 하루에 얼마나 타세요? 제가 얼마나 타는지 좀 넉넉 잡아 계산을 해보니까, 뭐 마실 다니고 장보러 다니고 출퇴근하는 거 이런 거 생각해보니까 끼케야 하루에 사십 마일 달릴 것 같은 거예요. 이게 사십 마일도 채 안 달릴 것 같아요. 평소는 한 이십 마일밖에 안 달릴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사십 마일이라 보고 월화수목금 오일을 곱하면 이백 마일, 뭐 킬로미터로 치면 한 삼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죠. 그러면 한 번 충전해서 천 킬로미터 달릴 수 있다면 이 삼백이십 킬로미터는 정말 우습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어, 어, 이렇게 되면 슈퍼차저도 필요 없는 건가? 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들었어요. 그래서 뭐 주말에 뭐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뭐 다른 차로 가도 되고, 혹시 뭐 이 차밖에 없다 그러면 이 차밖에 없으면 어디선가 충전을 열심히 해야겠죠. 밤, 밤마다 충전을 한다거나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뭐 항상 차를 들고 다니지는 않을 테니까, 어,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그냥 가정용 콘센트에 쭉 꽂아갖고 충전을 할 수 있다면 어쩌면 슈퍼차저라는 게 어쩌면 미래에는 필요 없어지는 건가 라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 그래서 그 주행 가능 거리가 멀어진, 길어진다는 건 그만큼 획기적인 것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전기차 시장에서는요. 실제로 천 킬로미터는 휘발유 차들은 천 킬로미터 못 달리잖아요. 한번 급유를 해도 뭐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될까 말까 할 것 같은데, 어, 뭐 굉장히 롱 레인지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니오가 launch하는 이 et seven 모델은 대량 생산을 하는 그런 전기차이고요. 어, 아마도 전 세계에서 가장 멀리 갈 수 있는 드라이빙 레인지를 장착하게 될 거라 그러네요. 아직까지 이게 가능하다고는 얘기를 안 했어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는 가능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고, 차 자체는 이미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배터리는 나중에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는 식으로 소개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니오의 et seven 전기차는 사십사만 팔천 위안의 가격으로 형성을 하고 있고요. 보조금 적용 전에요. 그게 유에스 달러로 한 육만 구천 불 정도 되고, 칠십 킬로와트짜리 배터리 팩일 경우에 오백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다고 했죠. 한, 한 번 충전으로. 얘는 이제 tesla의 모델 쓰리 같은 경우에, 어, 주행 거리보다 한 칠 퍼센트 정도 더 멀리 갈 수 있다 그래요. 사실 칠 퍼센트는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아닌 것 같은데 정말 이 기사를 보면서 tesla가 그래도 아직까지는 짱이구나 라는 걸 느낄 수가 <laughs> 있었습니다. 왜냐면 모델 쓰리 가격이 정말 거의 뭐 절반까지는 아니어도 진짜 절반에 가까운 숫자를 나타내고 있어요. 이십사만 구천 위안이라 그럽니다. 얘가 이번에 출시한 게 사십사만 팔천 위안짜리 니오 이티 세븐이잖아요. 이거 대비 이십오만 위안이면 이걸 환율을 대충 계산을 해보면 유에스 달러로 한 삼만 팔천오백 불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정말 모델 쓰리는 가격 경쟁력은 정말 대단한 겁니다. 뭐 그뿐만 아니고 뭐 여러 가지 다 잡았죠. 사실상 뭐 상용화에 성공한, 어, 유일한 케이스가 아닐까 싶은데 대량 생산 앞으로도 tesla는, 어, 잘 팔릴 것 같아요. 요, 아직까지는. 그리고 프리미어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이 이티 세븐은 칠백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고, 이거는 차별화가 되죠. 충분히. 이거는 tesla가 하지 못하는 그런 주행거리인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주행거리 면에서는 확실히 니오의 반격이 좀 시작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가격은 그만큼 비싸요. 오십삼만 육천 위안이니까 이거는 제가 따로 계산을 안 한 것 같은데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비쌉니다. 그래서 이 주행거리를 위해서 이십 퍼센트를 더 지불할 거냐? 어, 글쎄요. 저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분명히 좀 장거리, 거리가 좀 긴 사람들도 있을 테니까 뭐 사람마다 그거는 좀 뭐 돈의 여유가 이렇게 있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충분히 뭐 메리트는 있는 그런 가격과 그리고 주행거리 성능인 것 같아요. 정말 전기차 하면 이 주행거리 성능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사실 뭐 전기차로 레이스할 것도 아니고 이 얼마나 오래 편안하게 탈 수 있는가, 그게 가장 큰 관점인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고, 또 가까운 미래에는 Extended Edition을 구입하게 되면 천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다고 하니까 진짜 일, 이 주에 한 번만 하루만 충전하면은 뭐 편하게 다닐 수 있는, 어쩌면 휘-, 가솔린 이렇게 되면 휘발유 자동차보다 편한 거 아닌가요? 뭐 이런 약간 좀 익사이팅해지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소식들을 들으면. 그래서 이 표가 잠깐 실려 있어갖고 보니까 여기 왼쪽에 있는 게 이브이의 마일리지예요. 얼마나 주행거리가 되냐는 걸 비교를 해놓은 건데, 모델 쓰리가 한 사백사십오 킬로미터, 여기에 뭐 칠 퍼센트 더 가는 게, 어, 이번에 나온 이티 세븐은 아니지만 이에스 식스라고 옛날 거, 뭐 옛날 거라고 해도 최근 겁니다. <laughs> 어쨌든 회사 자체가 오래 안 됐으니까 이제 육 년 됐다 그래요. 니오라는 회사가 설립된 지는. 사백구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어서 모델 쓰리 대비 더 이미 멀리 달리죠. 그뿐만 아니고 뭐 이건 바이두인 것 같은데 바이두에서도 뭐 사백이십일 킬로미터. 뭐 요즘 레인지도 정말 어마어마하다. 이 알리바바에서 나오는 그 전기차죠. 유명하죠. 엑스펭 가격 얼마인지는 아직 못 알아봤는데 비싸겠죠 뭐. 이 칠백육 킬로미터나 달릴 수 있고, 리원도 같은 경우 리오토인가요 이게? 리원도 한 팔백 킬로미터나 달릴 수 있다 그래요. 진짜 중국의 전기차들이 굉장한 속도로 이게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배터리 쪽에도, 배터리는 어떻게 보면 배터리가 핵심인 거잖아요. 그래서 배터리 쪽에도 굉장히 기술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고, 이런 걸 보면은, 어, 확실히 tesla를 따라가고 있는 게 눈에 보여요. 어, 경쟁력이 있죠. 이런 드라이빙 레인지를 가지고 있으면. 그리고 판매 대수를 보면은 best selling China에서, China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장 큰 자동차 시장입니다. 이제는 정말 top one, 뭐 공동 일 위도 아니고 top one, 어, 자동차 마켓이고요. 이 tesla 모델 쓰리, 쓰리가 만 대 이상을 팔았고, 뭐 나머지 뭐 뷰익이나 뭐 바이두, 뭐 제가 잘 모르는 그런 업체들도 있는데 다들 뭐 삼천 대 이상 이렇게 팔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체리, 그레이트 월 오라 알원 정말 생소하네요. 이런 것도 많고, 니오 이에스식스가 이천육백 대, 뭐 이거 liauto죠? 리오토 이천사백 대, 뭐 비엠더블유 파이브 시리즈 얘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데 얘도 이천삼백 대. 어쨌든 이 시장에서 확실히 현재까지는 tesla 모델 쓰리만큼 잘 나가는 회사는 없는 것 같습니다. 미국, 아, 미국이 아니고 중국에서도요. 어쨌든 이 China 이브이 시장은 이제 이백 개의 회사들이 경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아마도, 어, 이십 퍼센트, 다섯 대마다 한 대는 전기차가 될 걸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 그래요. 정말 크죠. 이미 이천구 년부터 그냥 토탈 자동차 마켓만 봐도 보더라도 세계에서 가장 큰 마켓이 중국이라고 했잖아요. 게다가 당연히 이 전기차조차도 가장 큰 시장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정말 오분의 다섯 대 중 하나는 전기차가 굴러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물론 신, 신차 기준이겠지만 어쨌든 그 놀랍, 놀랍습니다. 이십오 년이면 진짜 얼마 안 남은 거잖아요. 한 삼, 사 년 남은 건데 네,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이 니오의 세 번째 모델, 그리고 어, 이번에는 엑스팽도 계속 라이다 베이스로, 라이다를 장착한 그런 autonomous driving 시스템을 가지고 밀고 있고, 어, 이 라이다는 앞서 앨런 머스크가 굉장히 싫어했었죠. 비싸다고 해서. 근데 이거는 저 개인적으로는 라이다 같은 부품들은 어, 시간이 지나면 금방 싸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바이두도 이, 뭐 중국의 구글인가요? 바이두가? 뭐 그런 인터넷 검색 시스템을 관리하는 업체인데 autonomous driving도 연구를 계속 하더니 이제는 어, 질리라는, 길리라고 읽어야 되나? 어쨌든 어, 중국에서 가장 큰 automaker랑 협의를, 뭐 같이 공동으로 파트너 협의를 맺어갖고 이브이 시장에 뛰어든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죠. 중국 진짜 대단하고요. 어, 마켓이 계속 예, 넘사벽으로 <laughs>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실제로 이 기사에서 얘기하기로는 니오는 어, 비엠더블유 엑스 쓰리나 아우디 큐 파이브 같은 에스유브이랑 많이 경쟁을 하고 있다 그래요. 대부분 이런 석유를 쓰는 그런 애들이랑 경쟁을 하고 있다 그러고, We are not targeting at, 어, 아니죠, 잘못 읽었구나. We are targeting at internal combustion engine, 어, 내연기관 차들이랑 경쟁을 하는 거다. We do not view Tesla as our main rival. tesla는 우리의 main rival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문장 자체가 사실은 어떻게 이거를 해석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 경쟁 상대가 아니라는 게, 어, 나는 가격에서 tesla한테 졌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건지, 아니면 tesla 따위는 뭐 안녕이야, 별로 이렇게, 어, 기술적으로는 우리가 훨씬 위야라는 자신감을 보여주는 건지, 아니면 그냥 가격에서는 너무 우리가 너무 비싸니까 포기를 한 건지 잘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내연기관 차들을 공공의 적으로 몰아가고 있어요. 어, 그래서 뭐 tesla랑 직접적인 경쟁을 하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모델 쓰리나 모델 Y가 가격 경쟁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아마도, 어, tesla랑 직접적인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라인업이 니오는 아직까지는 잡혀있지 않지 않은가. 근데 가까운 미래에는 분명히 니오가 성공을 하면은 tesla처럼 값싼 모델을 대량 생산해서 더 보급을 시킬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기를 저는 기대합니다. 저는 소비자로서 어, 경쟁사들이 많아져야 이제 소비자들이 이득을 보는 구조니까요. 같이 잘 싸워줬으면 좋겠고, 어, 니오도 auto dri-, autonomous driving 시스템이 있는데 어, 이번에 발표하는 이티 세븐이라는 모델은 팔 메가픽셀의 self driving용 에이치디 카메라를 달았다 그래요. 얘는 기존에 일 점 이 메가픽셀 of its competitor라고 하는데 이게 tesla 거겠죠? 뭐 모델 쓰리에 장착된 일 점 이 메가픽셀보다 훨씬 화질이 좋아서 정확한 운전이 가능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 칩도, 칩도 굉장히 업그레이드, 엔비디아랑 같이 협의를 해갖고 뭐 엔비디아 칩을 네 개를 묶어갖고 칩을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tesla의 full, full self driving에 들어가는 컴퓨팅 파워의 한 일곱 배 정도로 빠른 연산 속도를 보이고 있다 그러고, 또 이 포디 Dynamic Body Control System이라는 게 있다고 이렇게 거창하게 말은 했는데 왜 포디인가를 보니까 이게 어, 맵에서, 맵이나 센서에서 나오는 그런 정보들을 가지고 얼마나 도로가 막 bump가 있는지 roughness 같은 것들을 뭐 예측하거나 뭐 측정 예상을 해갖고 어, 서스펜션으로 차체의 운동을 잡아준다고 합니다. 좀 더 편안하게 달릴 수 있게 된다고 하겠죠. 근데 뭐 좀 어드밴스드한 기술인 것 같은데 어, 그렇게까지 필요한가라는 생각은 좀 개인적으로 들었어요. 너무 너무 하이테크라는 거죠. 그, 구-, 굳이 그것보다는 가격 싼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고, 현재 중국에서, 중국에 아까 이백 개의 어, 전기차 업체들이 서로 경쟁한다고 했지만 어, 뉴욕에 상장돼 있는 걸로는 니오랑 엑스펭 그리고 리오토 이렇게 세 개가 지금 요즘에 상장이 돼갖고 굉장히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세 개 회사 모두 최근에는 조금 struggle을 하고 있다 그래요. 왜냐면 tesla가 모델 Y를 이제 중국에 출시를 했는데 깜짝쇼로 일월 일일 New Year에 삼십 퍼센트나 어, 가격을 깎아갖고 내버렸다 그래요. 안 그래도 이 모델 Y나 모델 쓰리는 가격이 굉장히 좋은데 게다가 성능도 어, 굉장히 좋고 품질도 괜찮고 그런 가격과 전기차의 어, 가용성 이런 것들을 다 잡은 그런 모델이잖아요. 고급차 시장이 아니고 일반적인 사람들이 살 수 있게끔 의도적으로 만든 그런 어, 모델들인데 거기서 또 가격까지 깎아버리니까 굉장히 이 상품성이 엄청나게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 시장에서 아무래도, 아무래도 어, tesla 공장도 세웠고 한판 승부 제대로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델 Y 같은 경우 삼십사만 위안에서 삼십칠만 위안 정도인데 이 위안을 계산하면 한 오만 오천 불인 것 같아요. 오만 오천 불 지금 계산해서 보니까 그렇게 싼 가격은 아니네요. 근데 에스유브이에 어, tesla고 그리고 어, 전기차라는 거 그런 것들을 고려하면 그래도 뭐 괜찮은 가격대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는 이게 한 삼만 불대로 좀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어, 그래도 어, 잘, 잘 나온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인기 많죠. 뭐 구할래야 구할 수가 없는 모델 Y고요. 어, 지금 waiting period가 어, 이 분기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하고, 이 분기면 기다릴만 한데요. 그렇게 <laughs> 뭐 그렇게 길지는 않은 것 같은데 뭐 그만큼 생산량이 받쳐줘서 그런 걸지도 모르겠어요. 기사를 읽으면서 읽을수록 아, tesla 진짜 대단한데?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물론 그래도 전 tesla 들어가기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 주식은 안 살 것 같아요. 너무 비싸죠. 그리고 waiting period for 어, 이거 이 분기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어떤 니오 customer는 계약 해지해갖고 모델 Y로 갈아탔다 그러네요. 뭐 그런 사람도 있을 정도로 좀 임팩트가 컸다. tesla Y, 모델 Y의 독주는 아직까지는 좀 계속될 것 같다. 신차잖아요. 따끈따끈하게 나온, 그것도 중국 상하이 공장에서 나온 첫 tesla 에스유브이 안 살 수가 있겠습니까? 중국 사람들이. 그래도 어, 니오는 니오만의 장점이 있어요. 여기 보니까 어, 여기 가운데 이, 어, 이게 앞, 앞유리창이거든요. 제가 사진을 좀 너무 가까이서 찍은 것만 가져왔는데 어, 니오가 이번에 발매한 이티 세븐의 자동차에 이 머리 위쪽에 어, 여기 센서가 있습니다. 얘가 라이다예요. 그래서 아마도 자율주행에 쓰도록 이렇게 스캔을 해갖고 앞에 차가 있는지 뭐 나무가 있는지 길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받으면서 데이터 처리를 하면서 셀프 드라이빙이 사용이 될 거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라이다가 달려 나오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는 환영합니다. 저는 라이다 업체들이 앞으로도 성장이 많이 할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라이다를 달아주는 전기차들이 계속 나오면 더 발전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tesla는 경쟁 상대가 아니고 내연기관의 브랜드를 타겟해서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무슨 말일까 제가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니까 어, 가격 경쟁이 어렵다는 얘기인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tesla도 근데 처음부터 모델 쓰리를 만든 건 아니고 어, 좀 어느 정도 팔리고 나서 이렇게 했으니까 니오는 니오대로 나중에는 뭐 괜찮게 싼 그런 모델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어, 기대는 됩니다. 하지만 뭐 당분간은 tesla 독주가 예상이 될 것 같고요. 뭐 근데 투자의 관점은 또 별개니까 요즘에 투자들 정말 빨리빨리 하잖아요. 이렇게 미래를 보면서 많이 투자를 하니까 투자 관점에서는 저는 투자를 잘 못하는 <laughs> 사람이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의견을 내, 내보자면 어, 중국의 전기차 업체는 진짜 전망이 굉장히 밝은 것 같고요. 다만 그게 니오가 될지 엑스펭이 될지, 요즘 분위기로는 엑스펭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알리바바 요즘 난리 났는데 음, 니오가 될지 엑스펭이 될지 뭐 리오토 될지 어, 또, 또 다른 메이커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포션을 차지하는 자동차 시장 플러스 어, 이십오 년까지 어, 오분의 일이 전부 다 전기차로 될 것 같라고 예상이 될 정도로 중국에서는 정부도 분명히 밀어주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중국 점유율 일 위를 계속 tesla가 가져가게끔 중국에서 나, 가만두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건 정부적으로도 혹은 뭐 사기업으로서도 다들 열심히 해서 tesla를 따라잡으려고 노력을 할 게 뻔하기 때문에, 어, 일단 투자 가치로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니오의 장점이 있다면 이제 배터리 충전도 가능하지만 배터리 교체식의 그런 subscription 서비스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frequently charge를 계속 해야 되는 사람들은 이런 뭐 교체 인프라를 이용해 갖고, 어, 충전을 빠르, 빠르게 뭐 몇 분 이내로 그냥, 어, 배터리를 새 걸로 바꿔주는 거죠. 뭐 허, 헌 걸로 바꿔줘야 된다고 해야 되나? 계속 재활용이 되니까 어쨌든 배터리 교체식은 굉장히 좋은 시스템인 것 같고요. 또 그 뒤에는 전 세계 팔 위 규모의 큰 회사인 텐센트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텐센트는 게임 회사예요. 중국에서 가장 유명한 게임 회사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이 텐센트가 니오에 투자를 하고 있다 그래서 쩐주 역할을 하고 드-, 있다고 들었으니까 여기는 자본주의인데 돈으로 밀어붙이면 이제 중국 시장도 크고 타이밍도 정부도 잘 받쳐줄 만한 그런 타이밍인데, 게다가 미국, 미국 또한 바이든 정부가 많이 밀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타이밍이 좋은데 니오라고 못해낼 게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 뭐 지금 당장은 조금 부진할지는 몰라도 뭐 앞으로 향후 오 년 이내에는 꽤 큰 회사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 어, 제가 또, 어, 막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타짜 내용 중에 이런 거를 보니까 생각이 나갖고
아이고 님이 개패네. 예이씨. 아이 몰라 질러 먹어. 아주 배로 치냐 돈으로 치지. 안 그렇습니까?
돈으로 치는 거죠, 돈으로.
아,
<laughs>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너무 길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